오늘은 프랑스 온 지 세 번째 되는 날인데 아무래도 아침에 숙소 옮기고 아침 먹고 조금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늘은 게스트하우스에서 추천받은 곳에 가볼 거고 루트로 한번 가볼 거고요. 지금은 이제 몽마르트 공원 가고 있습니다. 몽마르트 공원에서부터 개선문이랑 샹젤리제랑 해가지고 싹 다 돌아볼 거예요. 이쪽에 오니까 조금 진짜 파리 같은 위에도 있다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자물쇠 되게 많아요. 알겠어, 동구. 몽마르트와 함께 좋은 밤. 몇 시야 거기? 일곱 시 사십팔 분. 일곱 시 사십팔 분. 알겠어, 푹 쉬어 동구. 아. 지금 이제 몽마르트 언덕이랑 사랑의 벽 있는 공원 갔다 왔는데, 몽마르트 언덕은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경치가 예쁘긴 했는데 그냥 잠깐 앉아서 노래 듣고 막 버스킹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저는 사람들 보기 좀 좋았고요. 사랑의 벽은 여러 나라 말로 사랑해라는 말 써있어요. 끝. 근데 어차피 붙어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몽마르트 언덕 보고 내려오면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파리에서 화장실 찾기가 진짜 너무 빡세요. 화장실이 없어요, 이 동네. 지금 화장실 찾고 있는데.
지금 에투알 개선문 보려고 왔는데 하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뭐 프랑스랑 영국 왕실들 모여가지고 개선문에서 무슨 행사가 있는 날인가 봐요. 그래서 그냥 개선문 사진 몇 장 찍고 샹젤리제 거리 가려고. 슬슬 배고픈 것 같기도 해서 적당히 밥도 먹을 수 있고 끼니 좀 때우고 하려고 합니다. 이제 걸어서 그 개선문 쪽에서 여기 파리 에펠, 에펠탑 있는 곳까지 걸어왔어요. 조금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일단 와서 밥 먼저 먹고 어디 카페 같은 데서 좀 쉬다가 바토무슈 타러 가려고요. 일단 바로 밑에서 보는데 진짜 와, 아따 큰 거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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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 거의 구름 찌르갔어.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에펠탑 앞에 있는 가게인데 사람도 되게 많고 유명한 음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사람도 되게 많고 웨이터분들도 되게 엄청 친절하신 것 같아요. 메뉴는 하나 시켰고 음료수는 펩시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아쉽게 에펠탑은 안 보이는데 어차피 여기서 조금 느긋하게 먹고 해지기 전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먼저 시킨 펩시 제로랑 올리브 파마산 치즈. 엄청 짜네. 바게트랑 파스타 이렇게 먹어요. 맛있겠죠? Let's go. 지금 이제 그 저기 제일 잘 보이는 곳이거든요. 저쪽 반대편에 보시면 올라갈 수 있는 곳인데 저기가 진짜 잘 보이는 곳이에요. 정면으로 에펠탑 보여가지고 진짜 예쁘고. 그래서 저기 갔다가 한국분들 계셔가지고 한국분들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지금 이제 바토무슈 하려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 엄청 많고 한국 사람들도 위험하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도로 한가운데서 막 사진 찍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기 가운데 보시면 저 밑에서 해가지고 찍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파리에 이제야 좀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파리 좋구만. 진짜 에펠탑은 봐도 봐도 안 질리는 한 바퀴 돌고 또 와서 보는 거 같아요. 이제 바토무슈 타러 가려고. 진짜 이제 파리 하루 정도 남았는데 영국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더 유럽 같은 느낌이 있고, 프랑스 파리로 그냥 파리만 여행 오시는 분들도 몇 번 만났었거든요, 투어에서. 왜 오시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한 일주일만 파리 여행해도 되게 행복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바토무슈 타러 거의 다 왔습니다. 티켓은 저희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미리 주셔가지고 끊을 필요는 없어요. 여기 이렇게 티켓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아마 제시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해질녘 때 타는 게 제일 바토무슈가 예쁘대요. 잘 하고 오늘은 이제 에펠탑 야경 보는 걸로 일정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도 막 바토무슈 탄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어요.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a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
I like to be way more patient. Stay up, I feel so outdated. How can we look the other way? Sun is out, but the sky is gray. What would happen if I took a chance? It's always hard at first glance. I don't wanna, but I know I gotta do it. The truth is hard to swallow. I think I'll chew it. I wish I knew.
지금 이제 바토무슈 다 타고 다시 아까 처음에 에펠탑 봤던 광장으로 가고 있어요. 바토무슈 한 1시간 조금 안 되게 탄 것 같은데 생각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조용하고 한적하고 혼자 갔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혼자서 좋은 시간 보내기 괜찮은 덕분에 힐링했습니다. 딱 정시가 되면은 에펠탑이 저렇게 반짝거려요. 지금 딱 아홉 시거든요. 한 몇 분 동안 반짝거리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환경인가? 그런 거 문제 때문에 막 오랫동안 들어오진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그냥 지나가다가 봤습니다. 정시에 반짝이는지는 또 처음 알았네요. 오늘 파리에서의 세 번째 밤인데 좋은 것 같아요. 파리 낭만의 도시, 진짜 예쁘고 멋있고 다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오고 싶긴 합니다. 여유롭게 파리만 맛있는 것도 먹고 미술관이나 연극 같은 것도 좀 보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